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이 단지 단지 배치도, 입지 환경, 타입별 구조, 분양가격, 커뮤니티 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단지 배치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 이백일 동을 시작으로 해서 이백십이 동까지 총 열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한번 살펴보면 우측 하단 방향이 정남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 방향이 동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전반적으로 남서향 방향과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백삼 동도 마찬가지로 남서향, 남동향 이런 식으로 단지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백칠 동도 일, 이 라인 같은 경우 이렇게 남동, 남서 이런 식으로 단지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이천육백육십칠 세대, 일 단지하고 이 단지 합쳐서 이천육백육십칠 세대인데 이 단지만 놓고 보면 천육백육십팔 세대가 되겠습니다. 동호수 살펴보겠습니다. 이백일 동부터 이백육 동까지 보면 최고층은 삼십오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백일 동을 보면 일 라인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 들어가 있고 이 라인은 팔십사 비 타입, 삼, 사 라인은 백이십칠 타입이 들어가 있고 탑층에는 백칠십팔 비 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 층은 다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백칠 동부터 이백십이 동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최고층은 삼십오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최저층은, 어, 이렇게 보면 이십사 층이 최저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백칠 동을 한번 보면 일, 이 라인 같은 경우는 백이십칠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고 탑층은 백칠십팔 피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사 라인은 팔십사 비 타입과 팔십사 에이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 층들은 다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 쪽을 보면 칠 번과 삼십일 번 국도, 포스코대로, 희망대로 이렇게 포스코대로라든지 희망대로 이렇게 주변에 있고 케이티엑스 포항역이 주변에 있습니다. 그다음에 우수한 교육환경, 대이초등학교라든지 이동중, 그다음에 포항제철고 등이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잠동 학원가 등 교육 인프라가 주변에 있습니다. 어, 생활권을 보면 포항시청 앞 중심 생활권의 직주 근접 및 포항 성모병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마트 이런 식으로 주변에 이렇게 생활 환경들이 있습니다.
쾌적한 주거생활 구십사만 제곱미터의 상생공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생공원이 이렇게 쭉 있는 게 예정이 되어 있고 다양한 문화시설 및 국민체육센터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타입별 구조 알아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구백칠십삼 세대가 공급되는데 대체적으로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남동향 방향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이 번, 침실 일 번, 거실, 안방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로 되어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두 개 들어가 있고 뒤쪽에 알파 공간이 있습니다. 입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입체도 현관 쪽에서 이렇게 들어왔을 때 화장실 보이고 침실, 침실, 거실, 안방, 그리고 안방, 화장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백이십육 세대가 공급되는데 이렇게 모서리 부분, 꺾이는 부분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구조를 보면 안방과 거실 이런 식으로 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세 개인데 뒤쪽에 침실 이 번과 일 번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알파룸 대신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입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입체도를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현관 쪽에서 이렇게 들어왔을 때 침실 보이고 화장실 보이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이렇게 안방과 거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백팔십삼 세대가 공급되는데 주로 이렇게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남서향 방향으로도 배치가 되어 있고 구조를 보면 침실 이 번, 침실 일 번, 거실, 안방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세 개로 되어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 알파 공간이 있습니다. 알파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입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입체도를 보면 이렇게 지금 현관 쪽에서 들어왔을 때 침실, 침실 있고 화장실, 알파 공간 있고 거실, 주방, 안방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백이십칠 타입 보겠습니다. 백이십칠 타입은 삼백칠십사 세대가 공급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전반적으로 남서향 방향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일부는 남동향 방향으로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안방, 거실, 침실 일 번, 침실 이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네 개로 되어 있는데 뒤쪽에 침실 삼 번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고 이쪽에 지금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팬트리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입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체도를 살펴보면 현관 쪽에서 이렇게 들어왔을 때 화장실 보이고 침실 보이고 침실 삼 번 보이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안방 이렇게 팬트리 들어가 있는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백삼십구 피타입 보겠습니다. 여섯 세대가 공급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안방 있고 침실, 침실 삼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보면 방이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화장실 일 번, 화장실 이 번, 이쪽에 화장실 삼 번 이래서 화장실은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알파룸이 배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가 이쪽에 팬트리 들어가 있고 팬트리 들어가 있고 팬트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는, 어, 테라스 삼 번, 이 번, 테라스 일 번 이런 식으로 테라스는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입체도는 이렇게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예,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칠십팔 피타입 보겠습니다. 백칠십팔 피타입도 여섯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안방부터 침실 삼 번, 침실 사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방은 뒤쪽에 침실 이 번까지 있어가지고, 어, 총 방은 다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화장실 이 번, 일 번, 삼 번 이래서 화장실 세 개가 들어가 있고 팬트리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팬트리 이쪽 있고 팬트리 이쪽 있고 팬트리 두 개 들어가 있고 테라스가, 어, 네 개까지 사 번까지 있습니다. 테라스 사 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포항시 남구 대잠동 산 팔십일 다시 사 번지 일 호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오 층, 지상 삼십오 층으로 총 열두 개 동 천육백육십팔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이 육백팔십이 세대, 일반 공급이 구백팔십육 세대로 공급되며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칠 년도 구월이 되겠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이 구백칠십삼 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이 백이십육 세대, 팔십사 씨 타입이 백팔십삼, 백이십칠 타입이 삼백칠십사 세대, 백삼십구 타입과 백칠십팔 피 타입은 각각 여섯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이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오억 육천삼백구십만 원, 좀 차이가 있는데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확장비는 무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총 오억 육천삼백구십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이십 층 이상은 오억 육천구십만 원, 팔십사 씨 타입 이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오억 육천삼백구십만 원, 백이십칠 타입 이십 층 이상이 팔억 칠백구십만 원, 백삼십구 피타입 이십 층 이상은 십사억 팔천삼백에 나왔고, 백칠십팔 피타입 이십 층 이상은 십구억 삼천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알아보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을 보면 주민 공동시설 지하 일 층을 보면, 어, 이렇게 실내 골프 연습장이 들어가 있고 스크린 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퍼팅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어, 필라테스룸이 들어가 있고 피트니스 운동할 수 있는 피트니스 공간 들어가 있고 요가 등을 할 수 있는 지엑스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탁구장이 마련되어 있고 샤워실, 남녀 샤워실이라든지 당구장, 이렇게 당구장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탈의실, 남녀 탈의실 들어가 있고 스크린 골프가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들어가 있고 맘스 카페 이런 식으로 커뮤니티 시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공동시설 지하 삼 층 쪽을 가보면 독서실, 남녀 독서실이 들어가 있고 작은 도서관, 북카페 들어가 있고 오픈 스터디, 힐스 라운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미팅룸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공동시설 지하 이 층을 보면 다함께 돌봄센터라든지 경로당, 어, 컨시어지 이런 식으로 커뮤니티 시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